자녀를 등원시키며 하루를 여는 오늘의 주인공 문종숙 씨다.
어머, 안녕하세요, 피디님. 직접 이렇게 아침부터 오셨네? 어떻게 화장 하나도 안 했는데? 아, 저는 지금 수학학원 들어갔어요. 야, 너무 창피한데? 일단 차로 가서 얘기하실까요?
대치맘 대신 도치맘으로 불리고 싶다는 누구보다 바쁜 그녀의 하루를 따라가 보기로 한다.
몽클레어예요.
근데 존이 3살 아닌가요?
아, 예, 저는 3살인데요. 지금 수학 영재반 수업을 듣고 있거든요. 제가 뭐 억지로 수학학원 보내고 이런 건 아니고요. 제가 까까를 줬거든요. 근데 존이 까까를 이렇게 수로 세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더니 이거 너무 적어요? 이러는 거예요. 수의 개념을 정확히 알고 있는 것이죠. 이게 영재적 모먼트? 수학 영재반에서 지금 수업을 듣고 있고요. 또 학원들 많이 보내고 있어서 저는 이렇게 차에서 주로 시간을 많이 보내거든요. 그래서 식사도 이렇게 차에서 하고요. 이수지 씨는 이렇게 김밥을 드시더라고요. 김밥 준비해봤고요. 한가인 씨 이렇게 국물을 드시던데 국물도 좀 준비해봤어요. 피디님도 좀 드셔보시겠어요? 아, 짱짱. <laughs> 아니요, 안 먹고 있어요. 예, 예. 일하고 있었어요. 아니, 딴 데 소음이에요. 자지 선생님이요, 자지. Really? Two thumbs up. Oh my gosh, lovely, wonderful, fantastic. Thank you so much. 영어하고 보냈는데, 조니 배변 선생님. 저는 배변 선생님 개인지도 붙이려고 했거든요. 일어서지 않아요. 앉아요. 응? 배변 너무 힘들었거든요. 배변을 성공했대요. 안전벨트를 해줘야 되거든요.
지금 어디 가시는 건가요?
아, 지금 혹시 보셨겠죠? Squid Game 2 보셨죠? 오징어 게임 2에서 제기차기 나오거든요. 그래서 제기차기, Korean Traditional Play Game 제기차기 명인 선생님 불렀거든요. 청학동에서 지금 올라오고 계시는데 저한테 제기차기를 1대1 개인 교습 받으려고 하고 있어요. 수행평가에 들어갈 것 같거든요. 제기차기 미리 좀 가르치고, 그 전에는 구슬치기도 명인 선생님 계시거든요. 그래서 했고, 지금 청학동에서 지금 해서 서울역 오신다고 그래서 선생님 픽업하고 저하고 1대1 개인 그렇게 하려고 가고 있어요. 피디님도 같이 가시죠.